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자연계열 수리논술 또 이제 올려주네. 예. 그 첫 순서로 경희대학교 이천이십사 학년도 자연계열입니다. 자연계열은 좀 의학과 계열보다는 어, 한문항이 많고 경희대 경우, 그리고 어, 조금 쉽습니다. 그래서 수능 수준보다는 살짝 수능 수준 사 점짜리에 버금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논제 일은 미적분 교과에 해당되는 등비급수 그리고 수열의 극한에 대한 것입니다. 제시문 글을 봤더니 어 이거는 그냥 일 학년 내용이네. 두 직선 L, L 다시가 있다. 서로 수직이면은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어, 역으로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면은 두 직선은 서로 수직이다 라고 하는 직선이 수직이기 위한 기본 조건이 있네요. 그죠? 그 다음에 제시문 나는 첫 장이 A이고 공비가 R인 등비급수. A가 영이, 영일 때는 재미가 없으니까 제외했고요. 그때 공비의 절대값이 일보다 작으면 이 등비급수의 합은 일 마이너스 알분의 A다. 이미 잘 알고 있는 내용이죠. 자, 이와 같은 내용을 바탕으로 주어진 문제를 봤더니 좌표 평면 위에 원점 제로와 그리고 두 점 P, Q, 피원, 큐원이 있다. X축 위에 있는 점이고 Y축 위에 있는 점이네. 자, 일 번에서 물어본 것은 선분 피원, 큐원의 수직, 아, 수직 이등분선. 그래서 어, 직선이 수직이기 위한 조건이 있었네. 수직 이등분선이 쌍곡선이 이것과 접한다. 쌍곡선이든 뭐든 이 차 곡선이기 때문에 판별식 그냥 이용하면 돼요. 어, 접선의 방정식 공식 아래, 아, 몰라도 돼요. 판별식 이용하면 돼요. 그때 도대체 P값이 얼마인가 이걸 물어봤습니다. 자, 일 번 문제부터 먼저 한번 볼까요? 자, 일 번 문제는요. 일단 그림부터 한번, 아, 그림은 나중에 그냥 그대로 할까요? 아, 좋아요. 그림 그려볼게요. 나 여기 X좌표축 있고 옆으로 좀 그림이 팔까지 나가야 되니까 조금 길게 나갈 수 있습니다. 여기 Y좌표축이 있어요. 자, X축 위에 제로, 팔이라는 점인데 여기 피원, 아, 팔, 제로, 피원이라는 점 팔, 제로입니다. 그 다음 Y축 위에 큐원이라고 하는 점이 있는데 제로, 사입니다. 선분 피큐의 수직 이등분선이라고 했기 때문에 가운데 중점의 좌표는요, 사, 어, 그리고 이가 되겠죠. 그 수직 이등분선이라고 했어요. 자, 이 수직 이등분선이 저 쌍곡선이 이 차 곡선과 접했다. 그럼 도대체 P가 얼마냐라고 물었죠. 예, 확인됐죠. 따라서 이 수직 이등분선의 방정식은 나하고 수직이 돼야 되기 때문에 기울기가 이이고요. 어느 점? 사, 이라는 점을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 방정식은 이와 같이 됩니다. 이 정도는 뭐 바로 그냥 수직 이등분선의 방정식과 같다. 자, 내가 어디에 접했다고요? 조금 오른쪽으로 풀이를 한번 가볼까요? 자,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equal b에 접했다고 했기 때문에 가져다 대입해서 판별식 쓰면 된다고 했죠? 예, 대입해 보겠습니다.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육의 제곱 equal b, 예, 나를 전개시킵니다. 나를 전개시켜서 x에 대한 이 차식으로 다듬어 정리합니다. 그 과정까지는 제가 안 보여줘도 되겠죠? 그러면 삼 엑스 제곱 전개시켜서 우변으로 다 이항시킨 거예요. 그리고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 그리고 플러스 b 플러스 삼십육 equal 제로입니다. 접했기 때문에 판별식 d 또는 사분의 d의 값이 영이 되도록 어 그럼 나는 십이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삼에다가 b 플러스 삼십육 equal 옳지 되었어요. 값 구하는 건 여러분 몫으로 놔도 되겠죠. b 값은 십이입니다. 오케이, 구해줬어요. 자, 어떤 학생이 고민을 제시합니다. 선생님, 저는 수능에서 미적분을 했고 기하, 쌍곡, 뭐 쌍곡수 몰라도 되잖아. 그런 거 다 감안해서 출제합니다. 접선의 방정식이 판별식을 이용해서 하기 때문에 바로 이와 같은 식으로 일 번 문제는 해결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이 번 볼까요? 자, 문제 화면으로 또 갑니다. 두 점 피 원, 큐 원에 대하여 직각삼각형 오 피 원, 큐 원을 만든다. 그 다음에 선분 피 원, 큐 원의 수직 이등분선, 앞서 수직 이등분선 구했습니다. 그거 X축, Y축이 만나는 점을 각각 다시 또 피 투, 큐 투라고 한다. 어, 그래서 또 직각삼각형 만들었다. 이와 같은 과정을 계속 반복해서 수직 이등분선 X축, Y축과 만난 점 P, N, Q, N 만들어서 직각삼각형들을 계속 만들어 나간다. 그 직각삼각형의 제일, 사분면에 있는 삼각형들의 넓이의 합을 에이 원, 이, 사분면에 있는 삼각형의 넓이 합을 에이 투, 삼, 사분면에 있는 사, 사분면에 있는 삼각형들의 넓이의 합을 에이 쓰리, 에이 포라고 했을 때 에이 원이라고 하는 값은 에이 투 플러스 에이 쓰리 플러스 에이 포보다 크냐 작으냐 참거짓을 판정하시오라고 했네. 어, 뭐겠어요? 등비수열입니다. 넓이들이 차례 등비급수예요. 알겠습니다. 내가 바로 뭐요? 첫 번째 일, 사분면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의 수직 이등분선, 어, 두 번째, 두 번째 이, 사분면에 있고요. 다시 이것의 수직 이등분선을 갖다 그으면은 앞서 인원과 평행하게 나오겠죠. 이것의 수직 이등분선이에요. 그럼 삼, 사분면에 또 있겠고요. 또 다시 이것의 수직 이등분선을 그어서 어, 만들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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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또 이, 사분면에 또 있겠고요.
그 다음 또 계속해서 반복해서 또 나갑니다. 반복해서 계속 나가기 때문에 계속 이런 식으로 계속 뱅글뱅글뱅글 돌아가면서 만들어지겠죠. 아, 알겠습니다. 지금 이거 별거 아니네요. 등비급수 합을 그냥 바로 이용하면 되겠네. 그래, 첫 번째 이 넓이는 얼마일까? 예, 이 번 문제요. 밑변 길이 사, 높이 팔이기 때문에 넓이 구하면 첫 번째가 십육이 나옵니다. 두 번째 건 요놈을 구하면 삼이 나오고 내가 마이너스 육이 나오기 때문에 이 사분면에 있는 첫 번째 이 직각 이등변 삼각형, 즉 오, 피 투, 큐 투의 넓이는 어, 넓이 구하면 구가 나옵니다. 그 다음 또 구하면은 얻어지는 것이 구 곱하기 십육분의 구가 나옵니다. 예, 닮은 꼴이잖아. 아, 그 다음은 또 구 곱하기 십육분의 구의 제곱, 이와 같은 식으로 계속 나옵니다. 아, 알았습니다. 에이 원이라고 하는 것은 요놈, 그리고 그 다음 옳지. 첫 장이 십육이고 공비가, 공비가 얼마? 공비 R이 십육분의 구의 하나, 둘, 셋, 사승. 예, 이와 같이 되는 등비급수의 합으로 하면 됩니다. 어, 옳지, 옳지. 그러면 에이 원이라고 하는 것은요, 그 놈을 봤더니 일 마이너스 공비, 예, 밑으로 좀 길게 써볼게요. 일단은 어렵지 않습니다. 일 마이너스 공비 R분의 십육, 예. 그 다음에 에이 투 플러스 에이 쓰리 플러스 에이 사라고 하면 나 뭐요? 요놈 요놈 구에다가 일 플러스 십육분의 구 플러스 십육분의 구의 제곱, 그리고 공비는 여전히 이와 같이 되겠죠. 요놈 R이요. 옳지. 이것의 대수를 비교하라는 것이기 때문에 십육하고 요놈의 대수를 비교하면 되니까 제가 안 해도 되겠죠. 십육이 크냐 내가 크냐, 십육분의 구, 십육의 제곱분의 다 계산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였더니 요놈의 값이요. 이것도 나 나누 계산했더니 어느 그건 할 수 있으니까 제가 안 보여도 되잖아요. 에이, 십육 제곱 계산하세요. 그렇게 하였더니 얻어지는 값이요, 에이 원보다는 이 값이 훨씬 더 크게 나온다는 걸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저 명제는요 어떻게 됐습니까? 내가 이것보다 크냐? No, 아니기 때문에 거짓입니다. 어떻습니까? 안 어렵죠. 등비급수의 합을 이용하는 것이었습니다. 첫 장이 어떻게 되고 공비가 어떻게 되는지만 구해내면 쉽게 할 수 있는 등비급수 관련 문항이었습니다. 자, 다음 논제 이 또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그죠?
자, 경희대학교 자연계열 논제 예, 경우의 수라고 했습니다. 어, 중복조합에 관한 내용인데 저는 중복조합을 잘 안 씁니다. 조합으로 바로 해결합니다. 자, 제시문에 뭔가 봤더니 어, 조합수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네. N combination R. 네, 일 학년 수학에서 배웠죠. 그 다음에 중복조합에 대한 것인데 중복조합은 이걸로 계산 못해요. 결국 조합으로 바꾸기 때문에 조합으로 문제 해결하면 돼요. 자, 봤더니 동전 한 개를 반복하여 열아홉 번 던졌습니다. 열아홉 번이요. 앞면이 열여섯 번 나왔고 뒷면이 세 번 나왔어요. 앞면을 H라고 표시하고 뒷면을 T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물어본 것은 뭔가 하면은 뒷면이 연속해서 나오지 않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어, 이건 어떡하죠? 이건 학교에서 확률 통계할 때 내신 시험 봤을 때도 쉽게 출제되는 것 중에 하나잖아요. 자, 앞면이 있습니다. 앞면이 몇 개요? 예, 열여섯 번 있습니다. 어, 뒷면이 연속해서 나오지 않도록 하라고 했기 때문에 뒷면은 요 사이사이에 들어가야 돼요. 사이사이에. 요놈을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라고 하면은 앞면 열여섯 개 앞부터 시작해서 사이사이 양쪽을 따지면요, 열일곱 번째까지가 나와요. 이 중에 세 곳을 택해서 뒷면을 가져다 놓으면 됩니다. 택해진 뒷면 첫 번째 위치를 엑스 원이라고 하면은 일보다 크라 하겠죠. 두 번째 엑스 투라고 하고 세 번째 엑스 쓰리라고 하면 오, 이렇게 하면 되잖아. 대학풀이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나요? 예, 끝났습니다. 따라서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를 선택해주면은 뒷면 T, T, T 세 개가 들어갈 자리가 정해집니다. 따라서 이와 같이 되는 경우의 수라고 하면 조합수에 의해서 십칠 combination 삼이고 이 계산은 여러분 할 수 있죠? 계산해주면 육백팔십이라고 답이 구해집니다. 아, 이렇게 바꿔서 하네. 예, 비슷하게 또 출제됩니다. 자, 그 다음 문제로 돌아와서 이 번 문제를 또 한번 볼까요? 이제는 앞면은 항상 두 번 이상 연속해서 나오고 뒷면은 연속해서 나오지 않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라고 하였습니다. 어, 그러면 이건 어떡하니? 앞면은 두 번 이상 연속해서 나와야 돼요. 두 번째 문제 풀 때는요. 자, 뒷면은 연속해서 나오지 않아야 돼요. 그러면 사이사이에 들어가되 첫 번째 앞면 들어간 것을 엑스 원이라고 해볼게요. 두 번째 앞면 들어간 것을 엑스 투라고 그러고 세 번째 엑스 쓰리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일부터 들어갈 수 있겠네. 어, 예, 예, 그거 그럴 수 있어요. 일보다 크거나 같고요. 어디까지요? 십칠까지 들어갈 수 있겠네. 그런데 연속해서 앞면은 이렇게 나와야 되니까 내가 엑스 원이었다고 하면 엑스 투는 이는 안 되고 사이에 한 칸 벌어져 있어야 됩니다. 제가 이런 기호로 나타냈죠. 마찬가지로 여기도 사이에 뭔가 앞면이 하나 더 들어가 있어야 돼요. 아, 알겠습니다. 아니, 뭔 뜻인가 됐잖아. 연속해서 앞면은 연속해서 두 번 이상 나오도록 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나를 다음같이 바꿉니다. 엑스 원에서 한 칸 앞으로 당겨요. 엑스 투 마이너스 일이요. 두 칸 앞으로 당기면은 이와 같이 되었고, 그럼 나 어떻게 해요? 십오가 되는. 옳지. 그와 같이 하면은 요거 세 개를 골라주면 됩니다. 따라서 이와 같이 되는 경우의 수는 오른쪽으로 좀 나가보면요. 십오 combination 삼, 십오 combination 삼을 계산해 보면요. 옆으로 물러나 있잖아. 사백오십오가 나옵니다. 아, 그런데요, 선생님, 이거 문제가 있습니다. 왜? 어떤 문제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엑스 원이, 엑스 원이 이와 같은 식으로 들어갔는데 이가 되었을 때 있습니다. 엑스 원이 이가 되었을 때는 앞면, 뒷면이기 때문에 안 돼요. 그래, 그런 경우를 빼야 되겠네. 엑스 원이 이가 된 경우라면 이보다 크다. 엑스 투 마이너스 일, 엑스 쓰리 마이너스 이, 예, 십오, 예, 이런 경우는 안 되기 때문에 나를 제외해야 됩니다. 또 있습니다. 내가요, 여기 십육이 된 경우 있습니다. 그러면 뒷면, 앞면 하나기 때문에 앞면이 두 번 이상 연속한 경우가 아닙니다. 아, 엑스 쓰리의 값이 십육이 된 경우도 제외해야 됩니다. 어, 그렇게 되는 경우라면요, 어, 엑스 쓰리 값이 십육이 되는 경우요. 그럼 나 일이고 엑스 원이고요. 엑스 투 마이너스 일이고, 오이, 좀 상당히 났어. 아이, 너, 아이, 넣어봐. 십육 넣어. 십사. 예, 이렇게 나왔네. 오, 이런 경우도 제외해야 돼요. 그런데요, 둘 다 이렇게 된 경우는 겹쳐져 있기 때문에 그거는 중복돼 있으므로 두 번 제외되게 됩니다. 옳지. 내가 이이고요. 엑스 투 그리고 마이너스 일이고 내가, 내가 십육이 된 경우 십사 이런 경우는 양쪽에 겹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되는 경우의 수를 구하면은 내가 될 수 있는 값은 삼에서부터 십오까지 십삼 하나, 두 개를 뽑아주면 되니까 십삼 combination 이입니다. 선생님, 중복조합 거의, 아, 중복조합도 어차피 조합을 써야 되기 때문에 저는 중복조합 기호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어, 나 계산해 보면 칠십팔이 나옵니다.
나도 마찬가지로 일에서 십삼까지 십삼 콤비네이션에 의해서 일흔여덟 가지가 나옵니다. 자, 여러분 나 하나만 정해주면 되기 때문에 삼부터 십삼까지이기 때문에 열한 가지가 나옵니다. 옳지. 그러면 이제 다 됐죠. 사백구십오 가지 중에서 나는 안 돼, 빼줘. 나도 안 돼, 빼줘. 왜? 제일 앞 끝에 H 연속 안 하는 경우가 있어. 나는 겹쳐서 빠졌어. 다시 이와 같이 오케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것의 답을 구해주면은 삼백십이라고 나옵니다. 어, 혹시 여러분 대학 홈페이지에 가서 풀이를 보면 요것하고는 좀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복잡하게 길게 되었죠. 그래서 제가 제시하는 것은 논술 공부할 때에 굳이 대학에 있는 그걸 참고로 안 해도 돼요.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을 해야 더 간단하고 더 간략합니다. 대학은 하나의 모범적인 답안을 제시한 것이지 꼭 그렇게 하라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옳지? 오케이 되었습니까? 조합을 이용해서 문제 해결을 하였습니다. 논제 이 번이었고요. 논제 삼 번 또 잠시 기다려주세요. 아, 요즘 대학 논술에서 이 미적분이 아닌 확률 통계, 앞서 경우의 수 확률 통계였잖아요. 그리고 또 이 기하, 이 문제를 자주 물어봅니다. 그렇다고 해서 별도로 공부해야 되는가? 그럴 필요 없어요. 그냥 상식적으로 해결해도 다 할 수 있습니다. 자, 공간좌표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는데 이거 뭐예요? 왜 내분점? 예, Z좌표 하나만 더 추가하면 되기 때문에 내분점, 어, 이거 별거 아니다. 그 다음에 바가 뭔가 하면은 정사영이죠. 자, 평면 베타 위에 도형의 넓이가 S이고 이 도형을 알파 위로 정사영이니까 수직으로 그림자를 내린 거예요. 그 넓이를 S-라고 하죠. 그때 두 평면이 이루는 각을 세타라고 하면은 직각삼각의 삼각비로 보면 돼요. 내가 S이고 S-니까 코사인 세타 값이 바로 S분의 S-입니다. 라고 해서 정사영의 넓이에 대한 기본 내용입니다. 이런 것을 바탕으로 하는 것이지 수많은 문제를 풀어보고 논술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시간 또한 넉넉히 주어지니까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문제를 봅시다. 구가 있다. 중심의 좌표가 제로, 제로, 일이고 반지름 길이가 일인 구입니다. 이 구 위에 A라는 점 그리고 P라고 하는 점이 있다. 엑스와이 평면 위에 Q라는 점이 또 있는 엑스와이 평면 위에 있기 때문에 Z좌표는 제로입니다. 이 P가, 어, 그 점 P가, P가 구 위에 있는 점이 에이큐를 일 대 사로 내분한다. A와 B는 양수이다. P점과 Q점의 좌표를 구하시오. 예, 아주 쉽게 내려고 애를 썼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어, 선생님 일 번 문제는 그러면 다음 같이 해결하면 되겠네요. 그래. 어, 나 여기에, 여기에 공간 그림을 그리기는 좀 어렵고 까다로우니까는 나 이거 Z좌표 축으로 할게.
여기에 구가 있는데 이 정면에서 바라본 모양을 그리면 되잖아. 중심의 좌표가 제로, 제로, 일이었잖아. 어, A점은 여기에 있네. 그래, A점 제로, 제로, 이였잖아. 그 다음에 나요 P라는 점의 좌표를 가만 봤더니 A, A, B입니다. A, A, O, X, Y 좌표가 같으네. 엑스 와이 평면에 Y equal X라는 직선입니다. 어, Z는 equal 제로, 그러니까 엑스 와이 평면에서 엑스 와이 좌표가 같은 그 Y equal X라는 직선이요. 그 위에 Q라는 점이 있다고 했죠. 길게 가볼게요. 나 P점이고요. Q라는 점이 이렇게 있는데 바로 이 P라는 점이 에이큐를 일 대 오, 제가 조금 <laughs> 더 길게 나와야 되네, 좋겠네요. 일 대 사로 내분하는 점이래요. 그때 P점의 좌표를 구하고 Q점의 좌표를 구하라. 오, 이미 다 해결됐죠? 자, 어떻게 표시하면 되겠습니까? 예, 내가 A, A, B라고 했습니다. 일 대 사로 내분하였기 때문에 Q점의 좌표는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가면 되니까는 오 에이, 오 에이 그리고 Z좌표는 영이 됩니다. A가 뭔지 찾으면 되겠죠. 근데 P가 선생님 먼저 나왔습니다. B예요. 여기요, 이예요. 요거 제로예요. 옳지. B 값이 얼마인지 구해졌죠. 이라고 하는 것을 오 등분해서 이에 가까이 있는 것을 찾아주면 되니까는 B는 오분의 팔이라는 것을 구했습니다. 어, 그러면 P점의 Z좌표가 구해졌네. 그럼 X좌표는 어떻게 구하니? 예, 이거 구 위에 있는 점이잖아. 구의 방정식에 대입하면 되겠네. A제곱, A제곱 플러스 B, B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퀄 예, 됐습니다. 이거 풀면 되죠. B에 오분의 팔 넣고 구하였더니 A, A 계산은 할 수 있으니까는 어, 앞으로 그런 말 안 하고 그냥 바로 써버릴게요. 오분의 이 루트 이가 옳지 되었어요. 따라서 P점의 좌표는 X좌표 오분의 이 루트 이, Y좌표 오분의 이 루트 이, 음, 그리고 어, Z좌표는 오분의 팔, 예, P점 구해졌고요. Q점은 오에이니까는 이 루트 이, 이 루트 이, 그리고 제로. 오케이, 다 해결되었습니다. 어떻습니까? 쉽죠? 그냥 공간으로만 나 갖다 놓은 것이 그냥 그대로 하면 돼요. 그래서 논술 지원해야 될 친구 문제 많이 볼 필요 없어요. 여러분이 지원하고자 하는 대학의 기출문제가 뭔가 한 이 년치만 살짝 보고, 아, 주로 이런 식의 난이도네, 이렇게만 하면 되네, 편안하게 접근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부터 이 번 문제 가볼까요? 이 번 문제. 자, 점 A와 점 P가 아닌 구 위에 R이라고 하는 점이 있어요. 네, 구 위에 A점, P점, P점을 앞서 구했고요. 그런데 삼각형 A, R, 에이알큐의 엑스와이 평면 위로의 정사영을 F라고 하죠. 그러면 삼각형 에이아이, 에이알큐와 엑스와이 평면이 이루는 각의 크기는 또 세타라고 하죠. 이 F의 넓이가, 정상의 넓이가 최대, 최대, 최대가 될 때 삼각형 에이알큐의 세 변의 길이와 코사인 세타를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어, 저거요. 어, 공간 구 같은 그림을 생각해서 살펴보면 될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할 것인가? 자, 엑스와이 평면 위로 갔기 때문에 엑스와이 평면 위로 갔기 때문에 엑스와이 평면에 지금 내려놓겠습니다. 내가 와이좌표축이고 엑스좌표축이에요. 어, 구의 그림자는 중심의 좌표가 원점이 되어버리고 반지름 길이가 일이 되는 원으로 갈 거예요. 그래서 A라고 하는 점, 제로, 제로, 이라고 하는 점이 원점 O로 정사영으로 내려갑니다. 그 다음에 Q라고 하는 점은, Q라고 하는 점은 앞서 아까 구한 것이 있었죠. Q점의 좌표가 이 루트 이, 이 루트 이, 제로이기 때문에 그대로 엑스와이 평면 위에 있기 때문에 Q점의 좌표는 이와 같이 바로 됩니다. 그런데요, 구를 내리겠잖아요. 정사영 F 넓이가 최대인 경우는 알았죠, 뭔지? 예, 나를 밑변을 하고 최대인 경우는 그놈과 수직이 되는 경우는 R점은 이 점을 찾거나 R의 그림자에 R-라고 또는 이 점이 되면 돼요. 어떤 경우나 똑같기 때문에 나 R-를 보겠습니다. 이놈의 R-는 일이고 나의 수직으로 갔어요. 거리가 일이에요. 아, 그러면 이 점에 좌표 있으니까 R-점의 좌표도 바로 구할 수 있죠. 사십오 도 일, 직각 이등변 삼각형에서 루트 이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그리고 R-점이 이와 같이 되었습니다. 아, 옳지. 그러면 나를 R로 위로 다시 또 올려야 됩니다. 구 위에 X좌표, Y좌표가 이와 같이 되었을 때 Z좌표를 구해야 되는데 R점은요, 그대로 위로 올라갔으니까는 루트 이분의 일, 루트 이분의 일에다가 구의 방정식이 뭐였죠? 어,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퀄 일이었잖아. 나 대입하였더니, 대입하였더니 벌써 일 나온, 오, Z좌표는 일이라는 사실을 알아서 옳지 되었어요. 그러면은 A, Q, R의 세 점의 좌표를 다 알았으니까는 변의 길이 구하는 것은 계산만 하면 되죠. 경희대 문제는 아주 이렇게 평이합니다. 쉽기 때문에 이 년치 기출문제만 살짝 봐도 준비 다 됩니다. 자, 세 변의 길이를 구하라 그랬는데 A, R의 길이를 구하면은 음, A점의 좌표, R점의 좌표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에 따라 계산하면은 루트 이가 바로 구해지고요.
답만 쓰면 돼. 아니, 계산 다 보이면 돼요. 그 다음에 에이큐 세변 길이 구하라 그랬잖아. A점이 있고 Q점이 있어요. 어, 거리 공식에 따라 계산하면 이 루트 오가 나옵니다. 어, 그 다음은요, 큐알, 큐알 길이요. 점에 좌표 다 있잖아. 큐알 길이 계산하면 삼 루트 이가 나와요. 예, 세변 길이 다 구했습니다. 왜 세변 길이를 다 구하라고 했을까? 삼각형 에이큐알, 에이알큐의 넓이 때문에 그럴 거예요. 가만 봤더니 묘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놈의 제곱하면 이십, 제곱의 합을 구하면 이십. 오, 직각삼각형이네. 에이큐알 삼각형은 직각삼각형은 내가 빗변임을 알았습니다. 아, 알았어요. 그러면은 코사인 세타를 구하라고 했는데 어, 원래 실물인 삼각형 에이피, 아니, 에이알큐의 넓이는 이분의 일에다가 직각삼각형 직각인 두 변 루트 이 곱하기 삼 루트 이고요. 그리고 F라는 도형 그림자의 넓이는 직각, 역시 직각삼각형으로 나왔고 이분의 일에다가 그림자 L 일이고 그림자 길이고 하면 요거 얼마요? 이 루트 이, 이 루트 이는 두 배, 이, 오케이 됐나요? 따라서 계산해 주면요. 약분, 약분하고 살살살 다듬어 주게 되면은 구해지는 값이 삼분의 이 만나볼까요? 예, 삼분의 이 나옵니다. 옳지, 끝났습니다. 아, 안 어렵네. 예, 쉬워요. 풀이를 장황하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대학의 형식적인 제시였지 꼭 그렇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다시 보면은 그냥 내분점 구해서 일 번 해결했고 이 번은 그냥 공간에 생긴 모양을 가만 보고 했더니 그냥 세 점의 좌표를 다 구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거리 구했고 직각삼각형 그리고 어, 정사영과 넓이를 이용해서 코사인 세타 값도 이와 같이 구했, 구했었습니다. 어떻습니까? 조금만 준비하면은 경희대 논술 문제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정복, 죄송합니다. 경희대 논술 문제, 아, 저 좋은 대학이에요. 여러분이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